서른째 해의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겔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그러한 소명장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서 잘 알고 있지만 성경에는 선지자들이 부르심을 받는 그러한 소명장들이 있습니다. 이들 중에 정말 가장 인상 깊은 그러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여러 명 있지만 그 중에 인상 깊은 그러한 선지자는 바로 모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스겔은 그런 다이나믹한 부르심은 없습니다. 그냥 하늘문이 열렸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소명을 받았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별 신비한 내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당시 상황과 접해서 살펴보면은 이 부르심이 얼마나 은혜로운 부르심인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른째 해의 네 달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에스겔은 그 당시 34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하늘을 여시고 자신의 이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당시 에스겔의 삶은 비참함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 보면 1절을 보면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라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도시에 가보면 호수공원 하나쯤은 있습니다. 제가 살던 곳에도 그런 호수공원이 있었는데 평일날 저녁 때 이렇게 호수공원에 가서 아이들과 이렇게 산책을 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호수공원에 가보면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산책을 하거나 또 쉼을 얻습니다. 바람을 쐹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냥 읽으면 마치 에스겔이 강가에서 거닐다가 하나님을 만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해입니다. 당시 그발 강가는 그냥 강가가 아니라 그발 운하 공사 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발 강가는 그발 운하 공사 현장을 의미하고 사로잡힌 자 중에 있었다라는 것은 포로 수용소에서 강제 노동에 동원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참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늘이 열렸습니다. 에스겔은 고된 노동 가운데 그러한 어려움 상황 가운데 하늘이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 하늘은 하나님의 성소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봐서 잘 알고 있지만 성전에는 지성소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공간으로서 오직 대제사장만 1년에 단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휘장이라는 그러한 커튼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그발강가 위에 하늘이 열렸다, 즉 하늘의 커튼이 열렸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늘이라는 휘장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소가 드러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로들이 강제 노동하는, 강제 노역하던 중에 그 그발강가 위에 하나님의 성소가, 하나님이 함께 임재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복음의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 말씀은 그렇게 특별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전이란 특별한 공간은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모여서 어디서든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러한 시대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성소가 그발강가에 임했다, 열렸다, 이런 것은 그렇게 큰 충격적인 사건으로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당시 포로들에게 이 사건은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당시 하나님이 계신 곳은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공간, 그 공간은 오직 예루살렘 성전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성전을 버리시고 바벨론 땅, 죄악의 땅에 포로들을 삶 가운데 찾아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에스겔 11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러니까 다 포로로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즉 그들과 함께 해주겠다고, 내가 그곳에 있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포로들이 있는 곳에 가서 그곳에서 성소가 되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 에스겔이 있는 그발강가 위에 임재하셨습니다. 여러분, 포로들이 누구이겠습니까? 이들은 형벌을 받는 죄인들입니다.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이방 땅으로 쫓겨간 죄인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죄인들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따라오셔서 그들에게 성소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단순히 포로 곁에 계셨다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은혜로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형벌을 받으셨다, 그들과 함께 고통을 받으셨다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이곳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합니다. 70년이 차면은 너희 포로들을 내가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하셨습니다. 그래서 포로들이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그들이 귀환한 시기는 주전 537년입니다. 그런데 이 537년이라는 숫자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남유다가 멸망한 시기가 주전 586년입니다. 새벽이라서 계산하기가 좀 힘들지만은 빼보면은 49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돌아온, 즉 고레스 칙령으로 돌아온 그 시기가 바로 49년 만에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70년이라고 말씀했는데 포로들은 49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한 시간과 역사적 시간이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빼놓은 계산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 재건입니다. 포로들은 귀환 후에 제일 먼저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잘 알고 있듯이 사마리아인들이 남유다 백성들이 성전을 짓는 것을 훼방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짓다 말고 그대로 폐허된 상태로 멈춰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가 일어나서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당시 바벨론 왕이, 페르시아 왕이 허락도 안 했는데 그냥 성전을 지으라고 이렇게 감동을 받아서 권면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재가도 없이 허락도 없이 그냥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다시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너졌던 성전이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그때 당시의 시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6장 14절 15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 아멘. 그 에스라 그 6장 15절 말씀은 다리오 왕 제6년에 성전이 완공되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주전 516년입니다. 여러분, 주전 586년에 멸망했는데 주전 516년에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빼보면 딱 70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포로들이 귀환했어도 그들이 귀환한 것이 온전한 귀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전이 재건되어야지 온전한 귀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전이 어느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이 70년 만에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어디서 돌아왔겠습니까? 바벨론에서 돌아오셨습니다. 즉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포로들과 함께 포로가 되었다, 함께 형벌을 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70년이 차서 하나님께서 돌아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죄인들과 함께하고 죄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러한 은혜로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고난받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예루살렘 입성 사건입니다. 말씀은 찾지 않겠지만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찬양을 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입성은 대비되는 어떠한 인물과 함께 볼 때에 그 의미가 있습니다. 닉 페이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가장 길었던 한 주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은 이분이 이렇게 씁니다. 예수님께서 동쪽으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합니다. 그런데 동일할 그날에 예루살렘의 서쪽으로 입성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이사랴에서 오는 사람, 바로 총독 빌라도입니다. 그는 말을 타고 화려한 갑옷을 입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반면 예수님은 볼 것 없는 나귀를 타고 들어오십니다. 빌라도는 지배하기 위해서, 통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지만 예수님은 겸손한 고난받는 종으로 예루살렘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된 내가 형벌을 받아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형벌을 받으심으로 우리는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복음의 사건, 이것은 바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나와 함께 하신다. 그렇게 고통받으신 주님께서 지금 나의 삶의 고통자리, 그러한 여러 어려운 형편의 자리에서도 함께 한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삶 속에서도 늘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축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이 자리에 모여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높이 계시며 우리와는 정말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저 멀리 계시다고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로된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함께 포로가 되셨습니다. 대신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그분께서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여러 형편 가운데서도 주님의 십자가가 나에게 은혜와 사랑이라는 사실을 붙들며 잊지 않으며 모든 것을 이겨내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